큐 6번이에요.
이거 마도 있어요. 마도 3.
1 보고 있어요, 일단 먼저.
네, 오케이. 2, 2, 3 갈게요. 3.
3,
3. 네. 큐 6번.
4,
자, 소포.
3 다고 1 갈게요. 3 다음에 1.
네, 3, 3 깊이. 3, 8가
3, 1, 6 갈게요.
3컷.
3, 1, 6. 1 갈게요.
1번 가고 있어요.
공절. 바로 공절.
네, 컷 했어요. 2 보고 있어요.
6 마타.
고도, 고도.
끊었어요.
자, 2 띄웠어. 2 띄웠어.
네,
2 띄웠어.
2, 2, 2 잡고 5, 5 갈게요.
오케이.
바로 5, 5, 5.
아, 무서워서 살겠나 이거.
네. 5 잡고 4 잡을게요.
자, 1, 6 소보주, 6 소보주.
5 잡고 4. 5 잡고 4.
소 들어왔어요?
컷.
오케이. 6 마타예요. 1, 1 잡고 다시 1, 1, 1 바꿀게요.
1번 일어났어요.
1. 1 잡고 6, 6 갈게요.
1번 넉백이에요.
6. 6.
6 가고 있어요.
6띵.
네.
6 넉백.
자, 5 잡을게요. 6 다음에 5.
5 단제?
부활 들어가요? 소복 뽑기에서.
컷.
4컷.
2번 보고 찍을게요. 자, 2번.
2번 찍었어요.
2 단제?
네. 바로 공절.
넉백, 넉백.
네.
좋아.
1, 1, 1컷.
1, 오케이. 2, 2, 6 갈게요.
2번 보는 중.
2, 6, 4, 2, 6, 4.
6번 가는 중.
네.
3 부활 꺼놨어요.
2, 6, 네.
1 일어났다. 1 일어났다.
1 단제?
1.
네.
6컷.
다 마무리하고 다 6 잡을게요. 돼요. 다시 잡아야 돼요.
한 파티, 한 파티.
어떻게든.
아까 걔네들.
나 발.
7, 6번.
나 해볼침, 해볼침?
이거 마도 있어요.
네, 3, 3, 3 갈게요. 3.
마도 있어. 마도 있어.
와, 엄청 아프네.
멀어, 멀어.
오케이.
1불치.
갈게요.
3번 넉백이요.
네. 와, 나도 있다.
네, 찍을게요.
네.
찍었어요?
그 타겟 마도요.
넘어졌어?
오케이.
갈 수도?
일어날게, 일단.
안 가, 안 가.
마도 먼저 보고 있어요, 저.
자, 분파, 분파, 분파.
마도 컷.
찍었어, 찍었어.
나띵, 나띵?
오케이.
찍었어요?
다 일어나요.
자, 3, 3, 3.
여기 2번이 좀 쳐요.
2, 2, 2, 2 잡고 5 갈게. 2, 2, 5, 2, 5, 2, 5,
2 끼웠어요.
나 띵?
2컷.
6번.
2, 5, 2, 5.
마도 일어났어?
3번 깊이요.
5부터 모일게요, 그냥. 5.
3번 깊이. 컷.
5, 3번, 오케이. 5 갈게요, 5.
6번 가고 있어요.
6번, 오케이.
자, 6번 눕혀. 아, 됐다.
6번 넉백. 컷. 마도 또 일어났어요.
3, 3, 3, 3.
5컷?
바로.
마도 컷.
네.
아민이죠. 정령 있어요, 저기.
네, 빠르게 정리할게요.
자, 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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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기.
2, 2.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거 왜 들어오지?
꼬리가 긴데 모르고 왔나 봐요.
네. 6, 6, 이제 6 잡고, 바로 5 갈게요.
뒤에 마도 또 있어요.
5.
마도. 차이니.
저주.
차이니부터 봐야 돼요.
네.
지금 마도.
2, 2 잡고 5, 6.
5 들어갔어.
마도 저거 없어요.
네. 돌릴게요.
철가, 철가.
2, 2 비벼요.
끝났어요.
6 갈게요, 6. 그냥 바로.
6 가는 중. 6 컷.
6컷.
네.
자, 소부 끊었어요. 소부 끊었어.
네. 오케이.
나이스.
자, 이거 1 들어온다.
한 번 더 봐줄 수 있네.
1 들어온다.
2, 3, 3.
1 들어온다.
네.
뒤에 치유 계속 소부하고 있어요.
힐 하나 더 있거든요?
아, 넘어졌다.
또 온다. 아까 그 걔 또 와요. DP 한번, 이거 DP 있으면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네.
대타게 마도? 아, 애들 온다.
와.
아니, 우리 좀 해봐요.
통교 갔어요. 통교 갔어요.
좀 화장을 잠시 주인님 드릴게요. 지금 안 되네.
우리 소부?
아, 나 떴다.
오케이.
간다. 안 갔다.
힐 중, 힐 중.
6 봐요, 6.
자, 6, 6, 6, 6 딸, 6 컷.
6 세.
자, 5, 5, 5, 5, 5,
5 와요, 5.
나띵, 나띵.
5, 5 가야 돼. 5 띵. 자, 장군 6, 6,
1.
1번.
6, 6, 6, 6, 6, 6.
1, 1, 1 비벼요.
나 자요.
띵. 오케이.
1컷. 자, 4.
6번 봐요, 6번. 6번 BP.
오케이.
살성 붙었어, 우리.
뒤에 3번. 3.
오케이. 오른쪽 공절. 1번 줘. 1번 비비죠. 1.
3컷, 3컷, 4, 4, 4, 4, 4,
도핑, 도핑.
1, 4, 4 마무리.
4. 4컷.
1.
1컷.
대타게 살성.
소부.
3번.
소부 끊었어. 소부 끊었어.
오케이.
도핑해, 도핑.
소부 컷.
버리고 3번.
자, 죽변.
해불침.
가보세요. 1번 마도예요. 찍어놨어요. 6번 7.
6번을
뛰어.
1번 봐요. 1번 컷.
컷.
1컷.
공절.
소부. 아, 못 끊었다.
아, 꼈다. 아씨.
자, 1.
2번 봐요?
도핑 넣었어요.
1번 일어났어요? 1번.
수포.
해봐요. 6 연결.
끊었어요.
6번? 2번.
6, 6번 가시죠. 6.
6번.
5, 6번 빼요. 나머지 아무튼 보통 2, 2.
2번 봐요, 2번.
네. 2 다음에 5 가셔야 돼요. 2, 2, 5, 2, 5.
해볼침이야?
5컷이야, 5컷이야, 5컷이야.
3번. 더.
자.
도망간다.
가볼게요.
가보시죠.
아,
그래, 그래, 그래. 다 올려놨어요. 해봐요.
1번 볼게요.
1, 1, 3, 1, 3, 1, 3.
아우, 렉. 잠깐만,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일단 가야 돼.
정령 하나 왔어.
1, 3 가야 돼, 1, 3.
제 공절 썼어요. 정령 온 거.
1번 컷? 아, 안 된다.
어.
1번.
한손 있을 거예요.
네.
밑에 또 와요.
아, 좋았다.
일단 해봐요.
아, 아유.
아깝네. 아, 안 일어날게요. 혹시나. 두 파티 넘어서.
못 죽여.
째요, 빨리 째요, 더 째요. 구일님 째.